넷플릭스가 기어코 시작했습니다. 같은 집에 거주하는 가족 내에서만 공유할 수 있도록 계정공유 금지 공지를 했습니다. 유료 구독자의 위치에 같이 거주하는 사람에 한해 계정을 공유하도록 변경했다고 하는데요. 기존에는 제한 없이 최대 4명까지 동시 공유 및 접속이 가능했었습니다. 이것을 어떻게 해결했냐면 와이파이 위치로 해결했습니다. 즉, 유료 구독자가 접속하는 기본 와이파이망에 최소 한 달에 한 번씩 접속해서 시청을 해야만 인증이 된다고 합니다. 하지만 여행이나 출장으로 다른 위치에서 이용하려면 임시 코드를 요청해서 사용할 수는 있다고 합니다. 결국엔 번거롭게 인증을 하여 계정 공유를 힘들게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현재 이용자 반발과 해지가 일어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작년에는 정보통신정책연구원에서 연구한 결과가 있는데요. 계정 공유가 불가능할 경우 해지하겠다고 하는 비율이 40% 이상 되고 20%는 추가 비용을 내겠다고 하네요. 넷플릭스 유료 회원 중에서 본인 계정을 사용하는 비율이 42.8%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. 현재 유료 가입자는 21년 말 기준 500만 명이라고 하는데요. 얼마나 추가 비용을 지출할지 궁금합니다. 한편 공유 제한 시기는 3월 중으로 예상되는데요. 넷플릭스에서는 아직 최종 확정되지 않은 일정이라고 합니다.